모두 일어나시겠습니다. 입당 성가 88번을 부르시겠습니다.
임하소서 구세주여, 기다린 지 오랫도다. 환난 중에 슬퍼하며 주님께 원하오니 기뻐하라 만백성아
곧 오신다 구세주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참 예수님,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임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clears throat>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clears throat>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하느님 백성이 다시 오실 외아드님을 깨어 기다리오니 구세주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 저희가 등불을 밝혀들고 깨어있다가 그분을 맞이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오늘의 제1독서가 봉독됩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너의 구원자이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주 너의 하느님, 너에게 유익하도록 너를 가르치고 네가 가야 할 길로 너를 인도하느니다. 아, 네가 내 계명들에 주의를 기울였다면 너의 평화가 강물처럼, 너의 의로움이 바다 물결처럼 넘실거렸을 것을, 네 후손들이 모래처럼, 네 몸의 소생들이 모래알처럼 많았을 것을, 그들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도 없어지지도 않았을 것을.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을 따르는 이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이다. 행복하여라. 악인의 뜻에 따라 걷지 않는 사람, 죄인의 길에 들어서지 않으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오히려 주님의 가르침을 좋아하고 밤낮으로 그 가르침을 되새기는 사람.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아 제때에 열매를 맺고 잎이 아니 시들어 하는 일마다 모두 잘되리라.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바람에 흩날리는 건불 같아라. 의인의 길은 주님이 아시고 악인의 길은 멸망에 이르리라.
일어나시겠습니다. 알렐루야. 주님이 오시니 마중 나가자. 주님은 평화의 임금이시다.
<clears throat> 주님께서 <clears throat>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기랴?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가슴을 치지 않았다. 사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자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 하고 말한다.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하고 말한다. 그러나 지혜가 옳다는 것은 그 지혜가 이룬 일로 드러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clears throat> 참 예수님, 요한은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다 그랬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무엇을 먹었다고 그랬죠? 메뚜기와 들꿀을 먹었다고 그랬습니다. 옷은 낙타털옷을 입고 그 다음에 사는 것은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한번 의식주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옷은 낙타 털옷인데 낙타의 털이요, 아주 따갑답니다. 까칠까칠하고 또 거칠고, 그 다음에 먹는 거는 메뚜기, 사막에 있는 메뚜기, 맛있는 것도 많은데, 그리고 <clears throat> 사는 잠자리는 아주 거칠은, 아주 뜨겁고 밤에는 아주 추운 그러한 광야였습니다. 사막이었습니다.
왜 세례자 요한은 그렇게 살았을까? 왜 예수님은 먹보요 술꾼이라는 소리를 들었을까? 세례자 요한에 비하면 예수님은 더 엄격한 금육이나 절제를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교부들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비천한 종이기에 자신의 육신과 욕정을 다스리기에 엄격한 금육을 하고 금욕을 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다. 어울리는 일이다. 그러나 신성을 가지신 예수님에게는 엄격한 금육을 하는 것이 어울리지 않는다. 더 자유로운 모습으로 그분은 사람들을 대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례자 요한을 보고도 그의 말을 듣고 회개하지 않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시편에도 주님의 목소리를 오늘 듣게 되거든 너희의 마음을 무디게 가지지 말라고 했습니다. 마음을 무디게 가지는 것은 완고한 거죠. 오늘날 우리들이 물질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어요. 기도를 했는데 머릿속에 온통 숫자만 가득 차 있다고. 그게 뭘까요? 증권이죠. 네. 이거를 팔아서 여기에 투자하고 이것을 팔아서 이걸 투자하고 그것만 숫자만 가득 차 있는 겁니다. 자기의 목숨과 자기의 건강과 자기의 모든 것을 쥐고 계시는 주님을 <clears throat> 우리들이 첫째로 모시지 않는다면 수많은 어둠이 우리들의 영혼을 어디로 끌고 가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오늘 그래서 일독서에도 말합니다. <clears throat> 너희가 내 계명들의 주의를 기울였다면 돈이나 재산이나 증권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보다 내 계명에 주의를 기울였더라면 평화가 강물처럼, 의로움이 바닷물결처럼, 내 후손이 모래알처럼, 내 몸의 소생들이 모래알처럼 많았을 것을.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봉헌성가 217번을 부르시겠습니다.
성성 어린 우리 제물 주님 앞에 드리며 주께 충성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눈으로 저희가 땅을 가꾸되 땅을 주님께 바치오니
복으로 받으사 우리 제물 주 대상에 합당하게 받으소서. 귀하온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눈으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있을 주님께 바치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내 모든 잘못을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비천한 저희가 드리는 기도와 제물을 굽어보시어 아무런 공덕이 없는 저희를 너그러이 보호하시며 도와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 비천한 인간으로 처음 오실 때는 구약에 마련된 임무를 완수하시고 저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그리고 빛나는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는 저에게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이니 저희는 지금 깨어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자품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clears throat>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clears throat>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한 세례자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clears throat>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눕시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우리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네. 그분은 우리의 비천한 몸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바꾸어 주시리라. 성체 성가 501번을 부르시겠습니다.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주님의 식탁에 우리 모여 본받친 주의 사랑 기억하리. 주님의 살과 피를 받으오니 우린 당신의 것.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주님의 음성을 우리 듣고 가르친 주의 계명 지키오리. 영원한 잔치에 모였으니 우린 당신의 것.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다음 성가 161번을 부르시겠습니다.
하늘의 별들을 누가 셀 수 있는가? 이만큼 무수히 성체를 찬송하세. 강변의 모래알 헤아릴 수 있는가? 이만큼 무수히 성체를 찬송하세.
예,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하는 우리 성령 기도의 미사가 있는 날입니다. 밤 8시에. 그래서 기도를 단 한 번이라도 받고 감사하시는 분은 오늘 저녁 8시 미사에 꼭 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기도의 미사가 여기서 하는 게 아마 마지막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저녁 8시에 <clears throat> 성령 기도의 미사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미사 후에 강의가 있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이 신비로운 제사에 참여한 저희를 생명의 양식으로 기르시니 저희가 지상 것을 슬기롭게 헤아리며 끊임없이 천상 것을 찾도록 가르쳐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 레지오 단가를 2절까지 부르시겠습니다.
어머니시
어머니시여 어머시여 나는 오로지 당신 것, 내 모든 것이 다 당신 것, 어머니시여 어머여 나의 어머니 아버지께 비실 때마다 당신은 무엇이나 다 얻으시니 당신은 내 어머니.
언제나 저를 지켜주시는 수호천사님, 인자하신 주님께서 저를 당신께 맡기셨으니 오늘 저를 비추시고 인도하시며 다스리소서.
비추시고 인도하시며 다스리소서. 아멘.
아멘.